아, 이번 편 안 망했으면 좋겠다. 안녕하세요, 연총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엠알이를 또 찍으려다가 가족끼리 맛있게 먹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거죠. 바로 이 제품과 같은 제품을 구해왔습니다. 와, 이 어려운 걸 또 해냅니다. 한번 먹어봅시다. 저번하고 똑같이 공복이기 때문에 지금 아주 배가 고픈 상태입니다. 이제 빨리 먹어봅시다. 제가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가 아주 좀 편안할 것 같습니다. 한번 차례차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이건 참치입니다. 안에 이제 레몬 페퍼 향이 가미된 참치 통조림 같은 건데, 어, 이건 맛이 없어요. 그냥 맛이 없어요. 이거는 무슨 땅콩 맛 나는 잼 같은 비슷한 누텔라랑 땅콩잼 섞어놓은 맛이에요. 여기 또띠아에 같이 발라 먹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거 비비큐 콘, 님들 나나콘 아시죠? 나나콘에다가 그 우리 자주 먹는 닭다리 과자 그 양념 발라놓은 맛입니다. 이따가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건 또띠아고요. 거의 무조건 들어있다는 김 빠짐 환타 파우더 또 들어있고요. 스푼, 껌과 냅킨, 그리고 물티슈, 소금, 뭐 요런 거. 우리가 먹어봤던 이 삼 번보다는 좀 내용물이 좀 더 간촐합니다. 그리고 마요네즈네요. 팻 프리? 무지방? 아니, 이거 무지방이었어? 왜 전투식량에 무지방 마요네즈를 쓸까요? 아, 그리고 파운드 케이크. 제가 저번에 먹었던 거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 있죠? 그거는 파운드 케이크가 아니라 밀빵이었습니다. 파운드 케이크는 훨씬 더 달고 맛있다고 하네요. 내용물은 이게 답니다. 발열팩은 들어있지 않고요. 뭐 데워 먹을 게 없으니까 뭐 발열팩은 들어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일단 한번 다 까서 먹어봅시다. 김 빠진 환타 타보겠습니다. 사실 이번엔 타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가루는 뭐 적당량 넣고 완성. 오케이, 일단 됐고, 다음 비비큐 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옥수수를 튀기고 그 위에 아까 제가 말했던 과자 양념을 얹은 듯한 그 맛입니다. 음, 맛있어요. 맥주 안주예요. 음. 다음 파운드 케이크. 너무 궁금하죠 이거? 아니, 다 뽀시러졌는데? 먹어볼게요. 음, 음, 과장 아니고 진짜 개맛있어요. 내가 꺼내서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다 부스러져가지고 꺼내서 보여줄 수가 없네. 대충 뭐 이런 형태입니다. 그리고 굉장히 달아요. 시나몬 맛이 좀 강하고 설탕이 씹힐 정도로 답니다. 실제로 무슨 좀 가루 같은 게 조금 씹히는 것 같기도 하고. 오늘은 당첨이구만. 또띠아 까봅시다. 또띠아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조금 놀랐던 게 또띠아가 촉촉합니다. 뭐 다른 제품들은 거의 말라 삐뚤어서 부스러질 정도로 건조가 되어 있는 게 많은데 이거는 지금 나름 촉촉하게 또띠아가 잘 돼 있어요. 구워 먹으면 더 맛있긴 하겠는데 일단 먹어봅시다. 메인 메뉴 이 참치를 여기다가 얹어줘야겠죠? 참치 깔 좀 보여드릴게요. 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냄새는 좀 참치 통조림에다가 레몬을 끼 얹어 놓은 냄새예요. 근데 그게 레몬이 좀 우리가 아는 신선한 레몬 냄새라기보다는 모기약 레몬향 같은 느낌입니다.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? 에프킬라 레몬향 같은 느낌이에요. 소리 왔어? 또 왔어? 안돼! 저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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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일단 이 또띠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 반쯤 담고 마요네즈를 뿌리고, 저번에 먹어봤을 때 이게 마요네즈라기보단 좀 샤워크림에 가깝다고 느껴졌어요. 어느 정보에 의하면 이 MRE 이것도 보관 상태를 잘못하면은 마요네즈가 맛이 좀 변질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고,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런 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. 배탈나기 싫거든. 그 다음 땅콩 누텔라인지 뭔지 이거 색깔이 좀 뭐 같죠? 자, 됐습니다. 요걸 이제 접어서 그냥 먹으면 되겠지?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음, 확실히 맛있어. 제가 아까 여기 참치에서 에프킬라 레몬향 난다 그랬죠. 근데 그 향이 이 마요네즈가 살짝 일반 마요네즈보다는 샤워크림에 가깝다고 했잖아요. 요것 때문에 살짝 중화가 돼요. 레몬향이 조금 은은하게 나면서 요 녀석이 맛을 잡아주고, 그리고 달달한 땅콩 누텔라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참치향이랑, 뭔 소리지? 그냥 맛이 다 따로 논다는 얘기 아닌가? 아무튼 맛있어 이거. 음, 음. 또 먹어야지. 음. 기본적인 참치의 맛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먹었던 MRE 삼 번에 있었던 여기에 있었던 참치 있죠? 그 맛이랑 상당히 비슷합니다. 참치 통조림인데 좀 방부제 맛이 강한 듯한 참치 뭐 그런 맛, 네, 그런 거예요. 파운드 케이크. 음, 아, 맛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MRE 이십일 번 먹어봤습니다. 확실한 건 이 저번에 먹었던 이 삼 번보다는 훨씬 맛있었어요. 엠알이마다 이렇게 맛이 틀리네. 뭐 사람마다 입맛의 차이도 있는 거니까. 아마 엠알이는 보관이 잘못되던지 유통기한이 많이 지난 걸 먹어서 제가 알아놓기 전까지는 뭐 계속 먹어볼 것 같아요. 이게 뭐 채식주의자용 엠알이도 있다 그러고 뭐 종류가 다양한 것 같으니까 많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살짝 불안하긴 해. 이게 보관 방법이나 유통기한을 똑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한정적이에요. 지금 장기 담보로 녹화하고 있는 것 같아. 불안해 죽겠어. 아무튼 맛있었고요. 다음번에 더 다양한 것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빠! 요게 맛있네, 요게. 어, 파운드 케이크 진짜 맛있네. 음, 아 맞다, 이거 안 먹었네. 한 입 먹고 말았잖아 이거. 이것도 맛있는데. 음, 음, 존맛.